네, 안녕하십니까. 성남시 분당구 을 국회의원 김병욱입니다. 어, 저는 오늘 재건축 원 플러스 원 입주권 활성화 및 중과세 면제 삼 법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최근 지역을 돌아다니다 보면 인구 구성이 크게 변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한때는 사, 오인 가구가 주류였지만 지금은 일, 이인 가구가 크게 늘어났고 어르신들은 대형 평수에서 두 분만 사는 경우도 다수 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상당수가 이번 신도시 재건축 추진 과정에서 재건축 사업에 부정적인 입장을 갖고 계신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재건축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합원 동의율 확보인데 이분들의 반대로 재건축 속도가 늦어지게 되는 것은 안타까운 일일 것입니다. 기존 주택이 사십, 오십 평 이상일 때 재건축으로 인해 용적률이 상승하면 전용 면적이 과도하게 늘어날 수 있어 이분들 입장에선 조세 부담만 과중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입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재건축 과정을 통해 대형 평수를 중소형 평수로 바꿔나가기 위한 트렌드에 맞는 정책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에 저는 변화하는 주거 트렌드에 부합하고 재건축 사업의 동의율을 높이면서 양질의 국민주택을 공급하기 위한 정책으로 재건축 원 플러스 원 입주권 활성화를 위한 법 개정에 나서게, 되, 나서게 되었습니다. 현재 시행하고 있는 원 플러스 원 입주권 정책의 경우 세대를 늘리면 이주택자로 분류되어 종부세, 양도소득세 부담이 두 배 이상 늘어나게 되고 원 플러스 원 주택 중에 한 개는 무조건 소형 평수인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정책은 기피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조세 부담을 줄이고 최소 주택 규모를 높이는 법 개정을 통해 재건축 원 플러스 원 입주권 정책을 활성화시키겠습니다. 첫째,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안으로 재건축 원 플러스 원 입주권 정책을 촉진시켜, 촉진시키겠습니다. 현행 도정법상 원 플러스 원 입주권을 통해 의무적으로 보유해야 하는 최소 주택 규모가 육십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 육십 제곱미터 이하를 국민주택 규모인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 상향시켜 소유자도 양질의 주택을 두 채 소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종합부동산세법 개정안을 통해서 원 플러스 원 입주권 보유자에 대한 이주택 종합부동산세 중과세를 면제하겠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면 원 플러스 원 입주권에 따라 두 개의 주택을 얻었을 때 한 개의 주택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과세 기준에 산정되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여 중과세를 면제하겠습니다. 셋째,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을 통해 원 플러스 원 입주권 보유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세를 면제하겠습니다. 현행 양도소득세의 경우 일 주택자는 보유 거주 기간에 따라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지만 이 주택자 이상은 중과세를 적용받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을 통해 원 플러스 원 입주권으로 늘어나게 된 이 주택 중 일 주택은 양도소득세의 과세 기준에 산정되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여 중과세를 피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세 개의 법이 통과되면 재건축 원 플러스 원 입주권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나면서 신도시 재건축 추진에 대해, 대해 우려하고 있는 대형 평수 소유자 및 고령층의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원 플러스 원을 통해 국민주택 규모 주택이 늘어나게 되면서 소유주는 물론 청년 신혼부부들이 현재 주거 트렌드에 맞는 양질의 주택에 입주하게, 입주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재건축 사업이 크게 활성화되면서 일기 신도시 지역의 재건축도 지금보다 더 신속하게 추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는 이 법안을 준비하면서 실현 가능성을 높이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한 달간 국회 법제실과 논의하였습니다. 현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으로서 말이 아니라 구체적인 법률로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저 김병욱이 끝까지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